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약할까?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좀 많이 아쉽죠. 물론 직업 밸런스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스펙적인 부분이 또 굉장히 중요할 텐데, 제가 현재 이제 아이템레벨 1600을 찍었습니다. 1600 기준에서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좀 스토리 같은 거나 레이드 같은 거 할 때 빨리빨리 밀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좀 투력을, 아이템 레벨을 빠르게 올릴지, 요거를 좀 짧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세히는 다루기가 좀 어려워서 간단히 쭉 한번 훑어볼게요. 참고로 이제 아이템레벨, 레벨업이 왜 중요하냐면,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통해서 컨텐츠 입장 레벨을 맞추면은 그 다음 장비들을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템 레벨을 초반에 좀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시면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스킬 레벨이 오를 때마다 특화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건 이미 설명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 꿀팁 영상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아이템레벨 위주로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스토리를 쭉 진행하시다 보면은 맵에 물음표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물음표가 굉장히 많을 텐데 저번 영상에서 메인 퀘스트 위주로 먼저 밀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쭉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메인 퀘가 이제 막힐 때마다 각성 게이지를 채우면서 물음표를 깨셨을 텐데, 그걸 다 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보이는 물음표 모양의 이제 약간 던전 같은 것들 쭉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또 이 데바니온 포인트를 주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1600의 숫자가 아이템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킬을 찍거나 한다고 아이템 레벨이 오르진 않잖아요. 실질적으로 세지더라도. 근데 이 게임의 시스템 자체가 아이템 레벨 시스템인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끼고 있는 이 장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든 아이템 레벨의 합계고요. 플러스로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뭐 이제 여기도 장착되는 이 격돌의 룬도 여러분들의 장착을 해주셔야 되고, 중요한 게 방금 보여드렸던 이 데바니온 포인트 1당 1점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요거 1점을 빼면 이런 식으로 1599가 되죠. 이거는 어떤 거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 사용되는 포인트만큼 점수가 오른다. 그래서 보면은 358, 12, 9 이런 식으로 내실이라는 걸 통해서 점수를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금 놓치신 부분들이 많을 텐데 장비 아이템을 보시면 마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마석 각인을 통해서 회색은 1점, 그 다음에 초록색은 2점, 그리고 아직 정확히 파악은 안 되는데 파랑색은 3점, 이런 식으로 요 기본 각인 효과에 따라서 아이템 레벨이 올라갑니다. 시스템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급 마석으로 각인을 하실 때는 초록 색깔 2개 정도까지는 도전을 해보실 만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3개 뜨면은 이제 아이템 레벨이 6 올라갑니다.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템 레벨이 막히시게 되면 요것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옵션까지 챙기면 좋겠지만 뭐 요 내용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원정 같은 거 진행을 하실 때 레벨 제한 때문에 막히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룬, 요게 아이템 레벨을 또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 40, 두 개 끼면 80 올려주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쭉 진행하시다 보면은 격돌의 룬 상자라는 걸 줍니다. 근데 제가 이게 과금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격돌의 룬 꾸러미라는 것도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인벤토리에 격돌의 룬 꾸러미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이 격돌의 룬을 껴주시면 좋은데, 이게 게임이 시스템이 강화석이 좀 모자라거든요. 근데 강화석을 격돌의 룬 강화할 때 다 써버리시면은 기존에 있는 장비는 장비 추출을 하면은 여기에 사용한 강화석을 그대로 100% 다 돌려줍니다. 물론 키나는 안 주지만요. 근데 얘를 강화할 때 쓰다가 터지면 강화석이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얘 강화하는 것보다는 이제 보다 낮은 것들 위주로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어구라던가 액세서리 이런 것들 위주로 올리면 좋은데, 이게 결국에는 강화의 효율만 따져보면은 뭐 무기라던가 이런 게 더 좋을 수 있지만 아이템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균등 강화라는 걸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같은 5강이더라도 얘를 6강 할 땐 2030개가 들지만 얘를 6강 할 땐 2100개가 들고 얘를 할 때는 1920개가 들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1강이지만 아이템 레벨이 1 오르지만 여기에 사용되는 강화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게 드는 거 위주로 강화를 하시면은 아이템 레벨을 우선적으로 좀 펌핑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여기서 주는 이 허리띠나 amulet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내실 퀘스트 같은 걸 쭉 진행하시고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주신이 있거든요. 그 주신을 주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보편적으로는 초록 색깔 amulet이랑 초록 색깔 벨트를 끼고 계실 텐데, 요게 10강이 되면은 10강이 된 상태로 장비를 해제하고 나서 옆에 보면은 새로운 메뉴가 생겨요. 그래서 그걸 하면은 0강짜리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개인적으로는 강화를 더 이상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벨트랑 amulet이 강화석을 많이 먹어요. 똑같은 1강인데 물론 성능 제외하고 레벨만 보면. 그래서 저는 이미 늦었지만 여러분들은 액세서리나 이런 거 위주로 올리시면은 좀 더 강화석을 적게 쓰고 아이템 레벨을 좀 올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강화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퀘스트 같은 걸 쭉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필드 사냥, 던전 이런 것들을 통해 얻은 장비를 분해하다 보면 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키나는 어느 정도는 여유가 됩니다. 또 이게 과금으로도 해결이 돼요. 보면은 거래소가 있어서 거래소에서 교환소를 하면은 이렇게 이제 키나를 팝니다. 근데 강화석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셔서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과금을 하실 분들한테 좀 해당되는 건데, 장비 개념이 지금 보면은 아이템 레벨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장착 제한 레벨이 있거든요. 장착 제한 레벨이 높을수록 이제 보통 아이템 레벨이 높아집니다. 여기도 보면은 똑같은 유일 장비더라도 얘는 30, 얘는 35, 근데 얘는 40, 그래가지고 아이템 레벨이 60 이렇게 되고, 45 장비가 현 시점에서는 얻을 수 있는 가장 높은 장비예요. 얘를 얻으려면은 레이드라던가 아니면은 필드 보스 같은 애들도 주고 그런 것들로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귀합니다. 웬만하면은 보통은 장착 레벨 30 요걸 많이 끼실 텐데, 결국에 아이템 레벨 뻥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키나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면은 49에서 55가 되는 거예요. 6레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13은 똑같이 요거 8강 찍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2, 2, 1, 5 해가지고, 이젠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들? 2점, 2점, 1점 해가지고 8 더하기 5에서 13 이렇게 되는 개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신석도 점수를 올려주는 것 같은데, 신석은 컨텐츠를 쭉 진행하시다 보면은 줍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검은 구름 무역단이라고 해서 떠돌이 상점 같은 건데 NPC가 일정 시간마다 이런 식으로 팝니다. 키나를 주고. 너무 비싸죠. 그래서 과금하실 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추가로 여기 보시면 초월이라는 컨텐츠가 존재하는데요. 요거는 아마 만렙을 달성해야 열릴 텐데, 초월을 들어가시면은 컨텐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컨텐츠를 진행하다 보면은 여기서 큐브 보상으로 아르카나라는 아이템을 줍니다. 이 아르카나라는 아이템이 장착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성배, 양피지, 나침반, 종, 거울 이렇게 총 5가지를 장착할 수 있고, 초월 1단계에서는 종을 주고, 2단계에서는 또 확률적으로 나침반을 주고, 3단계에서는 보다 낮은 확률로 이제 성배를 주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장비를 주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키우고 있는 캐릭터의 패시브 스킬 혹은 액티브 스킬을 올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제 단계별로 S등급 빠르게 몬스터를 많이 잡으면서 이렇게 하면은 좋은데, 저희는 좀 최대한 스킵하고 몹이 몰려있을 때만 잡았거든요. 그래서 S등급을 달성하면은 다음 단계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위아래는 이 아르카나의 주신 스탯 차이인데, 아래 거는 루미엘이랑 카이시넬이고 위에 거는 지켈이랑 네자칸인데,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큐브 보상 내역과 그리고 P를 눌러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켈은 뭐 공격력이 올라간다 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 점을 참고하셔서 아르카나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아르카나 같은 경우에는 장착하시면 하나당 일반 등급은 20레벨이나 올려주고요. 고급 단계는 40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총 아르카나로만 약 80 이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카나 컨텐츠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질문들을 통해 또 여러분들께 새로운 꿀팁을 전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기다리고 계시면 금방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